반갑습니다, 여러분. 일 박 이 일 동안 아름다운 남도, 순천과 여수로 여러분을 안내할 가이드입니다. 오늘 안전 운행을 책임지실 베테랑 이종일 기사님께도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번 여행의 테마는 힐링, 자연, 그리고 낭만입니다. 서울을 떠나 꽉 막힌 가슴이 뻥 뚫리는 여행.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첫 번째 코스는 대한민국 생태수도 순천만 국가정원입니다. 세계 각국의 아름다운 정원을 산책하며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날려버리세요. 워낙 넓은 곳이라 걷기 힘드신 분들은 관람차를 이용하시면 드넓은 꽃밭과 호수정원을 아주 편안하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죠. 순천에 왔으면 이걸 꼭 먹어야 합니다. 오늘 점심은 쫄깃한 식감이 일품인 남도 별미 꼬막 정식입니다. 푸짐한 남도 반찬과 함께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오후 일정 시작합니다. 든든히 드셨다면 이제 진짜 자연을 만날 시간입니다. 끝없이 펼쳐진 황금빛 갈대숲, 바로 순천만 습지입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소리를 들으며 평탄한 나무 데크길을 걸어보세요. 광활한 갯벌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시원해지는 힐링을 느끼실 겁니다.
이제 낭만의 도시 여수로 이동합니다. 여수의 상징, 동백꽃이 가득한 오동도에 도착했는데요. 입구에서 귀여운 동백열차를 타고 편하게 들어갑니다. 붉은 동백 터널을 걷고 하얀 등대에서 푸른 바다를 내려다보면 아, 진짜 여행 왔구나 싶으실 겁니다. 저녁 식사. 게장 오 갈치 여행의 꽃은 뭐니 뭐니 해도 맛있는 저녁이죠. 여수의 밥도둑 돌게장 백반 또는 칼칼한 갈치조림이 기다립니다. 여수 바다의 깊은 맛을 제대로 느껴보세요.
오늘 일정의 하이라이트, 여수의 밤은 낮보다 아름답습니다. 해상 케이블카를 타고 바다 위를 날아봅니다. 발 아래 펼쳐지는 형형색색의 여수 밤바다와 항구의 야경, 정말 황홀하지 않나요? 인생사진 꼭 남기시길 바랍니다. 클로징. 오늘 하루 정말 알차게 보내셨죠? 이제 편안한 숙소에서 푹 쉬시고 저는 내일 아침 더 밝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은 한 편의 긴 여행입니다. 여행을 떠나는 순간 우리는 익숙한 세상을 벗어나 새로운 환경과 사람을 만나며 스스로를 성장시킵니다. 인생에서도 쉼표가 있어야 인생이 완성됩니다. 쉼표를 찍으면 인생을 영위합시다. 다음 이 일차도 기대해주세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사랑하며 인생을 즐깁시다.